머리 감을 때 이 습관 그대로면 탈모 더 빨라집니다. 화면 두 번 누르고 내 샴푸 습관부터 점검해보세요. 첫째, 너무 뜨거운 물. 두피를 지지는 순간 필요한 유분까지 싹 가져가서 피지가 두세 배로 폭발합니다. 반대로 찬물은 피지와 노폐물을 딱딱하게 굳게 만들어 깨끗하게 씻기지 않아요. 체온과 비슷한 미지근한 물이 정답입니다. 둘째, 10초 적시고 바로 샴푸. 미온수로 최소 1분은 충분히 적셔야 두피 노폐물의 70%가 먼저 빠집니다. 셋째, 샴푸 많이 바로 두피에 500원 동전 크기 정도만 짜서 손에서 먼저 거품을 낸 뒤 두피에 부드럽게 올려주세요. 넷째, 손톱으로 시원하게 긁기. 기분은 시원해도 두피에는 상처가 납니다. 손톱이 아니라 지문으로 1, 2분 정도만 가볍게 마사지하세요. 다섯째, 젖은 머리로 자기. 축축한 두피와 베개는 세균 곰팡이가 좋아하는 파티장입니다. 반드시 머리카락이 아니라 두피가 완전히 마를 때까지 찬바람, 미지근한 바람으로 말려주세요. 머리가 빠지는 건 샴푸를 적게 해서가 아니라 잘못 감고 있기 때문일지 모릅니다. 오늘 머리 감는 습관 하나만 바꿔도 1년 뒤 두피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내 몸을 위한 1분 건강 습관 구독하고 함께 챙겨보세요.